코로나19의 장기화로 교회학교 여름 행사가 대부분 취소되거나 축소 연기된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 청소년들의 영적 성장을 돕고자 마련된 캠프가 열려 눈길을 끕니다. 보도에 최상경 기자입니다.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만나는 여름방학 시기, 코로나19로 교회들의 여름 행사가 줄었지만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을 돕는 일은 결코 포기할 수 없는 사역 중 하나입니다. 2010년부터 시작해 올해로 10회째를 맞은 청소년 기름 부음 캠프는 온라인으로 방식을 전환해 개최됐습니다. 다음 세대를 영적 리더로 세우는 사역이 중단돼선 안 된다는 생각에서였습니다.
한국교회 할 수 있는 한 무엇이라도 해서 한 명이라도 키워내면 그 한 명이 이 땅을 움직이고 미래를 이끌어갈 거라는 확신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는 이 몸짓, 작은 몸짓이지만 한국교회가 보고 무엇이라도 해야 되겠구나, 이런 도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캠프는 청소년 사역에 앞장서온 빛가온 교회가 주축으로 연인원 3,000명의 청소년들과 목회자, 그리고 교사들이 모여 성령님의 강력한 기름 부음을 사모하며 함께 기도하는 행사입니다. 캠프에 참여한 청소년들은 온라인으로 함께 소통하며 하나님을 만나고 새롭게 비전을 발견하는 재충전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캠프 첫째 날엔 위기 청소년들의 아버지로 불리는 양떼 커뮤니티 이호셉 목사가 주강사로 나서 복음과 함께 전파되는 삶이라는 주제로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했던 경험을 함께 나눴습니다.
봐봐봐. 목사님 가다가 안 넘어지지. 왜 그런 줄 알아? 예수님 믿어서 그래. 너는 예수님 안 믿으면 넘어지는 거야. 이렇게 계속 우리 정답은 다 그거예요.
15일까지 진행되는 이번 캠프는 UCC 콘테스트 가플릭스를 비롯해 중보기도, 상담 등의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GOODTV NEWS 최상경입니다.